경기도가 고령화 시대를 맞아 노인 세대의 건강한 성문화를 위해 이천십육 년 경기도 노인 성문화 축제를 개최했습니다. 황현희 기자입니다.
이천십육 년 경기도 노인 성문화축제가 노인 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지난 이십오일 남양주시 체육문화센터 일원에서 열렸습니다. 경기도와 남양주시가 주최한 이번 행사는 고령화 시대를 맞아 경기도 내 노인 세대의 건강한 성문화 정립과 인식 개선을 위해 경기도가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전국 최초로 추진해온 행사입니다.
우리 어르신들이 행복한 게 이 나라의 든든한 힘입니다. 우리 어르신들의 행복과 관련된 여러 가지 고민 중에 성인식 개선 사업을 좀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네, 큰 예산을 들여서 이천십삼 년도부터 올해까지 하고 있습니다.
여주시 노인봉사활동 동아리 여울봉사단의 라인댄스 공연으로 시작한 축제는 성권리선언문 낭독, 유공자 표창이 이어졌고 노인들의 성을 주제로 한 특강이 진행됐습니다.
제가 모르는 것도 배우게 됐고 와서 들으니까 유익한 점이 많네요.
지금 피 검사도 하고 혈당 검사도 하고 또 이 혈액도 찍어보고 다 했어요. 너무 좋아요.
또한 행사장에는 성상담과 비뇨기과 질환 상담 등 열한 개의 다양한 체험 부스를 운영해 노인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 복지티비 뉴스 황현희입니다.